오늘은 그랜빌의 법칙을 알아보자. 혹시 그랜빌의 법칙 들어봤어? 이건 그랜빌이라는 사람이 주가랑 이동평균선의 관계를 분석해서 네 가지 매수 타이밍, 네 가지 매도 타이밍을 정리한 거야. 먼저 매수 타이밍. 일. 이동평균선의 하락이 약해질 때 봉이 골든 크로스로 뚫고 올라가는 순간. 이. 이동평균선이 상승하는 중인데 봉이 아래서 일시적으로 눌렸을 때. 삼. 이동평균선은 오르고 있는데 봉이 잠깐 빠졌다가 이평선에서 반등하는 순간. 사. 이평선이 하락 중인데 봉이 너무 멀리 떨어져 더 크게 빠질 때. 이번엔 매도 타이밍. A. 이평선은 오르는데 봉이 너무 위로 튀어버린 상태. B. 이평선 상승이 꺾이려 할 때 봉이 데드크로스로 뚫고 내려가는 순간. C. 봉은 위에 있지만 이평선이 하락 중일 때 일시적 반등. D. 이평선은 하락 중인데 봉이 올라가다 다시 꺾이는 순간. 이 중에서 일, 삼은 매수 타이밍 잡을 때, B, D는 매도 타이밍 잡을 때 유용해. 초보들이 보기도 쉽지. 결국 주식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까 그 타이밍 싸움이야. 그랜빌 법칙 제대로 알고 있으면 진짜 무기된다. 다음은 주식을 놓아주어야 하는 신호, 헤드앤숄더를 알아보자. 구독하고 같이 공부하자.